자, face up 상태에서 전주와 삼각이라고 합니다. 전주와 삼각은요, 여기 외측, 그 다음에 내측 상가하고 뒤쪽에 보면 이제 주두가 있는데 대강 요쯤에 있다고 보고요. 이렇게 선을 마음속으로 상상을 했을 때 요 공간이 전주와 삼각입니다. 뒤쪽에서는 앞쪽으로 가로질러서 나오는 요골신경이 이쪽으로 통과하게 되는데, 만약에 회내가 되게 되면 회외근에 의해서 한번 여기에서 그 요골신경이 포착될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상태에서 만약에 굴곡을 해야 된다 그러면 상완근에 의해서도 두 번째 또 포착이 일어납니다. 내측에서는 내측 따라 쭉 내려오다가요, 전주와 삼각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, 안쪽으로 들어오는 신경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정중신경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오는 동맥이 요골하고 척골로 내려가면서 양분됩니다. 그 상완 동맥도 요골하고 척골 동맥으로 바뀌면서 요 공간에서 폐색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자, 이 공간을 지배하고 있는 근육은 이 굴곡근이겠죠, 물론. 근데 굴곡근의 정중앙에 가장 일을 많이 하는 근육인 상완근이 있습니다. 상완근은 얘를 오프시키면 이 안쪽에 있는 근육이에요. 그러나 이렇게 마사지를 하다 보면 palpate는 됩니다. 중요한 것은 여기는 마사지는 반드시 해야 되지만 여기는 이제 림프절이 표면으로 있고요. 상완 동맥이 이쪽으로 지나가고 또 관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불필요한 압을 주게 되면 관절 손상이 일어나거나 림프절 손상, 또 동맥을 폐색시킬 수가 있어요. 마사지는 반드시 해야 되는데 이게 사이트 자체는 약간 좀 위험합니다. 그래서 압을 줄 때는 여기는 압을 주다가 이 공간을 지나갈 때는 살짝 압을 피술자의 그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압을 풀고요. 그 다음에 패스한 다음에는 다시 장력을 유지해서 압을 주게 되면 여기 공간이 늘어나게 되죠. 상완근은 약 여기 상완의 한 절반 정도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기 이쪽 요골이니까 척골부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사지를 해보겠습니다. 정중앙에서 진행을 하고요. 전주와 삼각이 나오면 살짝 들어요, 압을. 그리고 마사지를 하는 손은 압을 빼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전주와 삼각이 통과됐다고 생각하면 다시 팔을 내려서 반대쪽으로 장력을 유지하고 마사지 압은 계속적으로 앞으로 전진하면서 근육을 양방향으로 이완시키면 되겠어요. 자, 가운데로 하면 이렇게. 자, 외측부하고 내측부를 합니다. 외측부를 할 때는 바깥으로 약간 굴곡을 시켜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내측을 할 때는 살짝 들어서 회내를 시키게 되면은 바깥쪽도 전주와 삼각에 무리하게 압을 주지 않아도 충분하게 심부에 있는 근육까지 마사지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정중앙은 그대로 굴곡, 신전. 자, 내측은 약간 바깥으로 외전, 신전. 그 다음에 외측부는 그대로 통과하면서 전주와 삼각에서 회내를 시키고요. 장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통과하면 되겠습니다.